오늘은 의정부를 가보려 합니다. 이번엔 새롭게 두 명이랑 술 한잔하는 날입니다. 밖은 추우니까 집 나온 김에 쓰레기 버려주고 장갑도 꼬린. 택시 타고 갈 때가 가장 두근두근거립니다. 오늘은 어떤 만남이 기다릴지, 어떤 대화를 나눌지 제 신난 얼굴 보이시나요? 의정부역 도착. 트리가 예쁘네요. 원래는 이곳을 가려고 했습니다. 규카. 하지만 예약이 꽉 차온 이자카야 하코네입니다. 저희는 A세트를 시켰는데요. 가장 먼저 규스지 폰즈가 나왔습니다. 맛은 장조림 맛이고 오히려 입가심용 오이가 더 좋았습니다. 세 명이라 추가로 시킨 스키 우동, 이것도 평범한 볶음 우동 맛입니다. 그리고 말이 필요 없는 사시미, 개인적으로 술안주로 최고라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나온 모츠나베입니다. 대창 전골인데요. 대창의 고소한 맛이 전골에 잘 녹아져 있어서 은근히 존맛탱입니다. 이거 꼭 시켜 드셔보세요. 처음 본 사이인데도 유튜브에 적극 협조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항상 여러 장면을 찍어보려고 하지만 아직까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코너에서 혼자 노래 부른 거라도 넣겠습니다. 술 취한 외로운 남자의 소음 시작.
이제 다시 올 수 없게 됐지만 그건 날 붙잡았대. 마지막이 이루지 않기 전에는 기다리기 위한 모든 것이 이루어진 날 뜨거운 계시를 우리 사랑 보이지 못한 그처럼 피어난 그분이 없었던 것처럼 피어난 언제나 사랑스러운 그대 수치를 지나보는 기다린 그대와 그곳서 사랑스러운 그대 수치를 그대 같은 이 작은 내 맘을 여기 남겨두고 남은 기억으로 그녀를 남기고 그녀는 부처 만났던 그대 그때처럼 피어난 사랑했던 그대 모습이여.